자, 여러분, 저는 오늘 허브결 경추 따로 베개를 소개시켜 드릴 건데요. 자, 보시면 우와, 요렇게 향이 같이 들어있네요. 꿀잠 잘 수 있겠죠? 자, 보시면 이렇게 생겼어요. 그래서 여기가 헤드 파트고요. 중앙이 오목하게 들어가 있어서 허리를 포근하게 감싸주고 수면 시 압력을 분산시켜 안정감을 준다고 합니다. 또 이 B 파트, 여기가 이제 어깨를 대는 숄더 파트인데 경추를 C자형 곡선으로 만들어 편안하고 정상적인 목 어깨 라인을 유지하도록 도와준다고 합니다. 이게 보시면 입체적으로 분할된 인체공학적 디자인으로 만들어져 머리 부분과 어깨 부분이 따로 분리된 형태고요. 따라서 내 머리와 목에 딱 맞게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품질 형상기억 메모리 폼을 사용하여 쿠션감은 좋고 보공력이 뛰어나 꺼짐없이 베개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푹신하고 부드러운 소재, 넓은 베개 면적으로 옆으로 눕거나 어떤 자세로 누워도 편안함을 유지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우선은 제가 이 포장을 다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말 따로 또 같이 이렇게 붙어있는 메모리 폼이고요. 굉장히 부드럽고 폭신폭신해요. 보이시죠? 이게 비스코스 소재로 커버를 제작해서 사용 시 부드러운 감촉과 쾌적함까지 신경을 썼다고 합니다. 그리고 보시면 이렇게 위생적인 이중 커버로서 베개 메모리 폼 이중 커버로 구성이 되어 있고요. 또 보시면 여기 이렇게 지퍼가 달려 있어요. 자, 요렇게 쉽게 커버 탈착이 돼서 요렇게 세탁을 할 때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중 커버로 굉장히 위생적이죠? 그리고 이게 만약에 이렇게 부분적으로 오염이 됐을 시에는 요렇게 오염된 부분만 순한 세제를 이용해서 조물조물 요렇게 손빨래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만약에 전체 세척이 필요할 때는 손빨래로 부드럽게 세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약 1kg 정도 되는데요. 제 생각에는 너무 무겁지도 않고 가볍지도 않아서 굉장히 안정감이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이 베개에 남편이 직접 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때?
어, 편하다.
편해? 꿀잠 잘 것 같아?
어, 그래도 될 것 같아.
지금 잠드는 거야? 일어나세요. 일어나세요.
어.
우와, 저는 높은 베개 자체를 싫어하거든요. 근데 이게 폭신하다고 했잖아요, 엄청. 아, 저 진짜 제가 딱 원하는 높이에 정말 꿀잠 잘 수 있는 그런 베개예요. 이렇게 어깨도 감싸주면서 머리까지 같이 이렇게 받침이 되니까 너무 편한 것 같아요. 아, 저 진짜 바로 지금 잘 수도 있어요. 허브결 이 따로 베개를 꼭 추천합니다. 그럼 안녕!